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육십 번째 관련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 육십 번째 주제는요, 산재법상 장해 등급의 재판정, 다시 판정하는 그 시기에 대한 문제에 대한 해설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천십육 년 이십오 회 출제 문제고요. 문제고, 특이사항은 따로 없어요. 따로 없고, 그 산재법 오십구 조에 장애 등급을 재판정한다라는 규정이 있고요. 시행령 오십육 조에 그 시기에 대해서 명시를 하고 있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이 괄호 안에 숫자 채우는 전형적인 문제였습니다. 보시면 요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거 보시면요, 장애 등급의 재판정은 장해보상연금의 연금입니다. 연금 받을 때 이제 판정을 하는 건데요. 지급 결정을 한 날을 기준으로 이 년이 지난 날부터요, 일 년 이내, 그러니까 최대한 삼 년 이내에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답은 일단 삼 번이거든요. 그러면 왜 장해보상연금일 때만 하냐면요, 일시금은 당연히 주고 그걸로 영원히 이제 그 끝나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종신연금인 장해보상, 보통 줄여서 장애연금을 받으실 때 재판정을 하게 돼 있어요. 자, 이게 그 산재법을 보시게 되면 이천십 년에 개정이 된 내용이에요. 예, 그 당시에는 되게 파워풀한 개정이었고요. 제가 이제 이천삼 년에 그 우리 시험에 붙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재판정하는 절차가 없었어요. 한번 받으면 그냥 종신연금이니까 끝까지 계속 줬는데 지금은 재판정을 합니다. 다만 해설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한 번만 더 하니까 크게 막 걱정하실 사항은 아니에요. 자, 이제 노무사로서 상담을 하다 보면 장해 그 등급에 대해서 물어보시는데 십사 급까지 있고요. 그 중에 절반에 해당하는 칠 급까지가 이른바 연금 대상이에요. 근데 이 사 급, 오 급, 육 급, 칠 급 중에서는요, 상황에 따라서 일시금으로 요청해서 받아가실 수도 있는데, 그 일시금으로 받으실 때는 이 일수에 따라가고요. 그리고 제일 급은 삼백이십구 일분을 받으시는데, 그 일사칠사라고 되어 있는 거는요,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할 때 그 일시금으로 환산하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뭐 이 직접적인 주제는 아니지만 일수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근기법상 평균 임금과 링크가 되는 내용이에요. 자, 다시 이제 이쪽을 내용을 보시게 되면 그 이제 일 급부터 칠 급이 이렇게 있고 연금을 만약에 받으셨단 말이에요. 자, 연금을 언제 받냐면 그 지급 결정은 한, 한 날로부터 이후에 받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이제 해설을 보시게 되면 그 일 급부터 칠 급은 연금 지급이 원칙이다. 그리고 팔 급부터 십사 급은 일시급, 일시금 지급이 원칙이에요. 자, 근데 산재법 오십구 조에서는 장해보상연금, 진폐보상연금 포함하고요.
수급받는 자에 대해서 신체 상태가 호전되면은 등급을 낮출 거고요. 반대로 악화되면 등급을 다시 올릴 수가 있어요. 재판정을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는데, 뭐 수급권자가 신청하는 경우는 등급을 올리기 위해서 악화될 때 아마 신청을 하실 거고, 호전될 때는 뭐 그 일부러 신청하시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공단이 직권으로 어차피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재판정은 한 번만 합니다. 자, 그리고 시행령 오십오 조에서는요, 그 대상자를 되게 아주 세밀하게 규정하고 있는데, 이 객관식 시험에서는 내기가 어려울 만큼 굉장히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기회가 되면 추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시행령 오십육 조 일 항에서 나와 있는 재판정 신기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급 결정을 한 날을 기준으로 이 년이 지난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해야 된다. 그래서 둘 하나 했기 때문에 일단 정답은 삼 번이고요. 삼 번. 그런데 이제 다만, 다만 나중엔 이것도 뭐 지문으로 구성하겠지만요. 자, 재판정 대상자가 됐는데 그때 재요양을 하고 있었어요. 그럼 판정하기가 어렵죠. 다시 이제 좀 요양을 하고 계시니까. 그래서 이때는 치유된 날을 기준으로 이 년, 일 년 해서 이 기준점이 살짝 조연별로 달라지고요. 자, 그런데 또 재요양으로 인해서 장애 등급이 만약에 변경이 됐어요. 그러면 이게 새로운 주인공이 되기 때문에 이 변경된 그 결정을 한 날로부터 다시 이 년, 일 년을 적용을 해서 그 시기를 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이제 괄호치기를 또 물어볼 수 있는 게, 당연히 그 전에 진찰을 받도록 요구를 할 수 있고, 진찰일 기준 삼십 일 이전까지는 충분한 시간을 줘야 돼요. 그래서 요 삼십 일도 한번 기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산재법상 장애 등급의 재판정 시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